네, 글자 등장 특. 저희가 이제 스크롤 액션을 이제 할 줄 알기 때문에 이제 스크롤 이벤트를 먹여주고 스크롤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특정 변경사항, 즉 직접 코딩을 집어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클래스를 넣을 수도 있다는 걸 우리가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등장 액션은 클래스를 넣었었고 그 다음에 뭐 타이틀 막 움직이게 하는 거, 네, 그거는 우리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게 실제로 값을 막 넣어줬었죠. 네. 뭐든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스크롤 액션에 대한 얘기들 지금 진행했는데요. 이제 박스가 여기 도착하면 등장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다가 클래스를 입히는 거를 이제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가 아까 집어넣은 것까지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본다면, 네, 우리가 <laughs> mapJoin, mapJoin, 배열값 변형 mapJoin, 네, 이걸 했어요. mapJoin. 네, 맵조이. 뭐가 이렇게 맵죠? 네, 떡볶이가 맵죠? 아니, 배열값 변형의 mapJoin. 네. 네, 맨날 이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가 이렇게 맵다고? 네, 배열값 변형이. 그래서 이 map은 뭘 해준다고? map 지도, 즉 같은 주소에 있는 0, 1, 2, 3, 4 돼 있잖아요. 그거를 매핑 시켜준다고요. 0번은 0번으로 새롭게, 1번은 1번으로 새롭게, 새로운 배열을 만들어서 그 자리에다가 리턴해요. 그 자리에다가. 그런데 변수에 담으면 새로운 변수에 들어가요. 그리고 원본 변수는 안 없어져요. 원래 그 배열 값을 변경하잖아요. 카피해서 배열을 변경하죠. 이제 이 얘기도 나 깊은 얘기라서 할 거예요. 배열을 변수에 넣고 변경하면은 원래 변수가 변경이 돼요. 원래 배열이요. 굉장히 그것 때문에 열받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A에 배열을 넣어놓고 A를 B에다 담았어요. 그래서 B를 막 변경시켰어, 배열을. 막 배열 값을 막 바꿨어. 근데 A를 다시 찍어보면 A도 다 바뀌어 있어요. 똑같이. 이걸 주소 카피라고 그래요. 주소. 주소가 카피가 돼요. 배열하고 객체는 주소가 카피가 돼요. 그래서 그냥 단순 얕은 복사라고 하거든요. 그냥 할당하는 걸 얕은 복사라고 그래요. 다른 변수에 할당하면은 얕은 복사라서 원본의 주소가 카피가 돼서 공격을 원본이 받아요. 공격받는다? 좀 이상한데? <laughs> 원본이 바뀌어요. 아, 요즘 시국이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쨌든 그런 게 배열이에요. 그래서 이 map은 굉장히 그런 의미에서도 아주 새로운 놈이에요. 새롭게 만들어준다는 게 굉장히, 예, 원본하고는 상관이 전혀 없게 만들어버려요. 예, 그리고 그 자리에 리턴 된다는 것도 굉장히 엄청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랬죠. 이거 만들려면 지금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었잖아요. 지금 나 줄 맞춤 한번 하니까 더 간단해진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거 위에 있구나. <clears throat> 이겁니다. 어떻게? Map join. Map join. 왜 join까지 했어요? map만 하면은 배열이거든. 그래서 화면에다가 배열을 내보낼 수는 없잖아. 그래서 배열 값을 string으로 만드는 게 join이죠. 근데 중간에 결합자, 결합시킬 수 있는 어떤 값을 넣어주면 배열 값 사이사이에 컴마라든가 뭐 별표라든가 이런 것들을 집어넣어서 데이터베이스에 집어넣을 때 굉장히 많이 써요. join이요. 배열 값으로 있는 애를 DB에다 집어넣으려면 하나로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결합자 없이 구분자 없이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 값을 구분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구분자를 넣어가지고 콤마를 넣는데 그럼 콤마가 붙어 있는 값으로 하나가 통째로 들어갔다가 뽑을 때는 split, 스프를 찢는 소리, split. 자르기를 해가지고 콤마로 잘라 이러면 콤마로 잘라서 다시 배열이 되죠. 걔. 그러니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할 때 굉장히 많이 쓰여요. join 집어넣을 때 많이 쓰는데 그 용도로만 쓰는 것이 아니라 문자 데이터로 뽑아낼 때 빈 값으로 join 시키는 거죠. 예, 이렇게 사이 결합자가 아무것도 없는 걸로 join 시키면 그냥 map에 담긴 map으로 만든 애가 이렇게 출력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찍어본 게 이거였죠. 헐, 할, 헬 여기에다가 하트를 넣겠니? 그러면 map 기존값 들어가 하트 이렇게 이걸 만들어서 새로운 배열을 만들어준다고요. AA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join을 하면 문자열이 되는데 크크를 일부러 넣어봤어요. 그럼 사이사이에 크크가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배열을 이렇게 값을 태그로 싸가지고 join 빈 걸로 하니까 사이사이에 아무것도 결합자 없이 그냥 전체가 string 배열이 돼서 string 값이 돼서 예, 문자 값이 돼서 나온 거죠. 그래서 아까 찍어본 게 이거였습니다. 볼까요? 아까 찍은 값이 이거였죠. 그래서 이거 스크롤이잖아요. 뭐야? 이거 아니잖아. 이건가? 이건가? 이거다. 이거다. 아까 찍은 게 이거였죠. 이거야. 원본 AAA는 헐, 할, 헬 이런 값이 들어가 있는데 좀 전에 그냥 새로 만든 애를 그 자리에다 찍어봤더니 오! 이 값에 하트가 들어갔어요. 오! 하트를 넣은 AA 배열. 근데 AA 배열을 밑에서 찍어봤더니 AA 배열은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보존된 거야. 그러니까 개발자들이 완전 좋아하는 방식으로 만든 거죠. 변수에 담을 필요도 없이 그냥 만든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string 값으로 찍을 수 있고 크크로 결합시켜가지고 string 값으로. 그러면 아하, 결합자 없이 빈 값으로 결합시키면은 전체 태그를 만든 애가 이렇게 결합돼서 화면에다 바로 출력을 시킬 수 있겠구나. div로 싸라고 했을 경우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찍은 게 이거죠. 찍어볼게요. 네, 이렇게 span 태그로 쫙 결합시킨 애들. 이런 애들이 여기 전부 다 들어간 거죠. 전부. 그리고 transition delay도 짜자자자자자자 해서 집어넣었죠. 그리고 사이사이가 어떻게 떨어져 있지? 여기 다시 on 넣어볼게. On. 박스에다 on을 넣으면은 이 박스가 아닌가? 이거죠? 잘못 넣었어요. On. 이러면 따다닥 따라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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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등장하는데 요 사이사이의 결합자 사이사이의 간격을 내가 만들어 놨어요. 여기다가 margin left 15픽셀 이렇게 span 플러스 span 뒷 span부터 예, 앞에 span이 있는 애들은 전부 margin left를 다 줘서 사이사이가 떨어져 있는 겁니다. 네. 그거였고요. 네, 그래서 이제 화면에다가 이렇게 출력됐었고, 만약에 map이 아니라면 여러분들 이것보다 얼마나 불편할지 예측은 되시나요? 이렇게 못 집어넣는다고? 바로 못 집어넣어요. 위에다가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변수 만들어야 되지. 어? 변수 만들어야 되지. 어떤 변수 만들어야 되지. 그리고 여기에 변수에다가 계속 담아야 되는데 얘 자체를 each문 돌려야 되지. 이거 each문 같은 거 for each 쓰잖아요. for each 쓰면은 돌면서 값을 할당해야 되지. 그런 거예요. 그 할당한 값을 string으로 해서 넣어줘야 되지. 이런 준비 작업이 굉장히 많다고요. 단박에 없애버린 게 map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map 종이로 집어넣고요. 이제 우리 스크롤 이제 해봅시다. 이건 또 나올 거예요. 워낙 좋은 거라 많이 써요. 네, 편리한 거라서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스크롤 한번 줘보겠습니다. 스크롤 6번입니까? 스크롤. 스크롤 C, 박스, 뭐지? 글자 박스. 박스에 클래스 넣기. 우하! 스크롤 C. 그래서 스크롤 이벤트를 줘주는 거죠. 그래서 스크롤 이벤트. My function. 점 add event listener. 여기에 window, 콤마 스크롤. 여기에 근데 여러분들 스크롤 이벤트가 윈도우에만 생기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냥 윈도우밖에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조그만 박스에 my my box가 하나 있다고 칩시다. 클래스 my my box에 스크롤바 생기겠어요. 여기에 마우스 올려놓고 스크롤 하면은 얘가 움직이거든요. 이 박스 선택해서 스크롤 이벤트. 그러면 박스에서만 생기는 스크롤 이벤트로 프로그래밍 할 수 있어요. 윈도우 맨 윈도우 쓰니까 윈도우는 전체 창 이런 데다 줄 경우가 많으니까 윈도우를 쓰는 거지. 예, 꼭 윈도우만 씁니까? 하면 예, 아닙니다. 모든 박스에 스크롤을 줬을 때 성립합니다. 네, 그 얘기고요. 여기다가 이제 내 함수죠. 내 함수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죠. 네.
스크롤 할 때. 그런데 글자 박스의 클래스 쪽에 그냥 여기서 막 바로 일 시킬 수도 있어요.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하는 거를 주로 지금 안 해왔는데 바깥에 함수를 만들거나 그 함수를 부르거나 아니면 함수 구역을 여기다 놓고 직접 코딩하셔도 돼요. 그래요? 그래도 돼요. 지금 여기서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근데 이렇게 했을 때의 단점은 뭐냐면 코드가 이렇게 자유롭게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것도 뭐 하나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고, 만약에 add event listener 말고 remove event listener라고 기본 이벤트 걸려 있는 걸 이렇게 탁 지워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또 이벤트 지금 필요 없는데 뭐 지워버리려고 할 때 함수를 호출하는 애로 만들어줘야지 지울 수 있어요. 근데 이 안에다 써버리면 절대 못 지워요. 그게 단점이에요. 근데 지금은 그럴 일은 없으니까 그냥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 만들어 볼게요. 스크롤. 여기다 콘솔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는 add evt 한 겁니다. Add evt. Add evt를 여기다 만들었고요. 여기다가 콘솔 한번 찍어볼게요. 콘솔. console.log. 여기다가 뭘 찍어요? Y, 스크롤 Y 찍어봤어. 하고 window 점 scroll Y. 네. 이렇게 하면 스크롤 Y 값이 Y축 값이 찍히죠? 네. 근데 뭐 여기서는 지금 스크롤 Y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려가다가 그거 필요해요. 뭐 필요하다고? 그 박스가 지금 어느 위치에 왔는지가 필요해요. 밑에서부터 글자 박스가 올라올 거 아니에요? 또 또 또 또 또 또 올라오다가 뭐 화면 뭐 중간쯤 올라왔을 때 탁탁탁 등장해라든가 뭐 이렇게 그거 필요한 거죠. 네. 볼게요. 이거 스크롤 먹히는지 볼게요. 어메, 스크롤. 바로 쓸 수 있다고요. 네, 굉장히 쓰기 쉽고 임팩트 강합니다. 확실합니다. 그래서 나 스크롤 저랑 이거 한 다음에 스크롤 대부분 잘 쓰시더라고요. 네, 내가 이거는 임상 결과예요. 임상 결과. 대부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쓴다. 자, 스크롤 이거 찍히는 거 봤죠? 네, 이거 주석 달고, 아, 주석 달지 말고 잠깐만. 지금 제가 여기다가 이거 쓸 게 아니고요. 이거는 그냥 찍어본 거예요. 스크롤 위치가. 이거 말고 딴 거 찍어볼게요. 들어오자마자 1번 스크롤 뭐니? 뭐니? 그 대상 요소 위치값 뭘로 찍어요? Get bounding client rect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대상은 누구죠? 대상은 stage, 맞죠? Stage, 네, stage. 그럼 대상 위치값 let pos, pos라고 할게요. 포지션. 그리고 위치값 가져와요. Get b 아니 my function get bcr 여기다가 보내요. 뭐를? Stage를 보내요. Stage를 보내요. 그러면 이제 값이 나오겠죠? 그거 밑에 있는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이게 실제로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마우스 올려보세요. 내가 보낸 저 stage에 get bound client rect top 값을 구해온다고 얘가요. 그 얘기예요. 네, 그리고 stage는 마우스 올리면 어허, 클래스가 stage dash letters라고 되어 있는 애의 query selector로 한 번에 구해온 그 요소를 얘기하는 거예요. 걔가 일로 날아가는 거죠. get BCR로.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 놓은 애도 이렇게 보는 순간 이렇게 마우스 올려놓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아, 내가 이렇게 만들었었지? 아, 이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올려놓고 보시면 오케이. 그걸 pos에 담는다고. 오케이. 그럼 밑에 pos에다 찍으면 되겠네. Pos 찍습니다. 네, 얼마나 간단해. 굉장히 간단하죠. 뭐 프로그램 할 내용이 이렇게 많지 않아서 이런 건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봅니다. 스크롤. 스크롤. 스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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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예요? 스크롤 할 때. 이 박스가 천장에 머리통을 박을 때까지 계속 위치값이 숫자가 줄고 있죠. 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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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장에 닿으면 빵! 위로 올라가면 마이너스. 위로 올라가는 순간 0을 지나서 마이너스가 돼요. 즉 이 수치가 마이너스라는 거는 그 대상 박스의 머리통이 위쪽 화면 기준선 위쪽으로 올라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이 글자가 어느쯤에 도착하면 되냐면 뭐 화면 중간쯤부터 나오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윈도우 화면의 중간. 그래서 위에서 기준값 만들어 볼게요. 등장 액션 기준값 설정. 그래서 const criteria라고 이름 또 줘볼게요. Criteria 기준선, 기준값, criteria. 대문자로 썼어요. 그래서 window 나누기 2를 할게요. 탭이 아니고 window 점 inner height 2 나누기 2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반. 지금 저는 그냥 윈도우 화면 절반.
네, 윈도우 화면 절반 크기를 그냥 설정해볼게요. 바꿀 수 있는 거죠. 네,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내가 내 마음대로. 그래서 여기다가 if문 만약에 요 criteria 해볼게. 스크롤 요거 해놓고 여기다가 밑에다가야 1번 대상 요소 이것도 찍어봐야 되나? 찍어봅시다. 네. 찍어봐요. 뭐 급해. 어차피 할 만큼 해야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뭐 급하게 해봐야. 뭐라고 이게? 기준값 criteria 기준값도 찍어주시고요. 처음에 놓자마자 나오겠지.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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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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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나오죠? 볼게요. 아, 처음에 기준값 찍겠지. 새로 고쳤을 때. 기준값 476이 돼요. 그럼 스크롤 올라가다가 73, 6, 4, 5, 4, 376. 여기 올라가서 반 이상으로 올라갔어. 37대가 요 정도네. 예, 요 정도네, 요 정도. 화면 절반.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1번 다음에 2번 합니다. 스크롤 여기 올라간 거. 없으면 그냥 놔둬볼게요. Push 한번 해야 되나? 네, 할게요. Push. Push. Push 버튼 눌렀어요, 지금. 돌고 있어요. 올라갔어요? 네. <laughs> 내가 이렇게 안 보여주면 내가 push 안 누르고 잊어버릴 때가 많더라고. 그래서 명시적으로. 명시적으로다가 <laughs> 2번. 우후! 뭐 해야 되지, 이제? 네네네네네네네네 우라우드리 탭 해가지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지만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탭 안 하겠습니다. <laughs> 참았어. 스크롤 위치가 아니고 bounding 값 기존 값보다 작을 때 class on 놓기 대상 이해하지 마. 대상 요소의 class on 넣기 띵 if 만약에 pos top이라고? 에헤이, 이거 뭘 모르는구나. 뭐보다 작으면? Criteria보다 작으면 더 작아지는 거죠? 그러면 뭐에다 넣어? Stage 점 스타일 아니 class list 점 add 맞아? 오, 그 밖의 경우는 else.
Stage 안돼, 잘못 넣었어. 잘못 넣었어. 스테이지 점 class list 점 리무브 온 빼기. 껌이야, 껌. 껌 있으면 씹어주시기 바랍니다. 쉽잖아. 사탕 있으면 먹고요. 나 사탕 있는데. 사탕 먹어야지. 목이 아프면 안 되니까. 껌이야. 껌 있으면 씹으라니까. 없어요? 껌을 짝짝 씹으면서 프로그램 짝짝짝짝. 무슨 소리야? 짝짝짝. 저 개발자 아무개가 지금 껌 씹습니다. 사장님이 나도 제가 밤샜어. 3일째. 짝짝짝짝. 그러다가 혀를 씹지. 아, 성질나. 이런 거지 갑자기. 네. <laughs> 별일이야. 네. 별걸 다 엮이죠? 네, 엮여요. 볼까요? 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 기준값 476.5. 딩딩딩딩딩 스크롤 87. 476.5보다 작아지면 이제 등장할 거예요. <laughs> 475.78 했을 때부터 등장했습니다. 저는. 잘했지? 잘했숑. 잘했숑. 푸시할게요. 디링딩딩 디링딩딩 디링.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이런 거 나올 수도 있잖아요. 스크롤 올라가다가 여기 나오고 조금 올라가면 여기 나오고 그럼 박스를 따로따로 넣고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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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이렇게 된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작동 버튼을 눌러줘야지 등장하는 거잖아요. 근데 스크롤 할 때 한 줄 나오고 또 스크롤 좀 올라가면 밑에 줄 나오고 또 밑에 줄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는 그럴 때마다 on이 들어가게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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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준 거예요. 노가다죠. 노가다 한 거예요. 예, for문이 노가다 띄워준 거예요. <laughs> 그냥 지금같이 한번 탁 들어가면 다 나오게 한다 그러면은 그냥 다 나오는 거지. <laughs> 내가 이거를 그렇게 해주고 싶나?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거의 다섯 개씩, 아니구나. 넓어지면 넓어지지, 이거.
그거는 알아서 만들어 보세요. <laughs> 여기서 만들고 가면 오늘 저걸 할 수가 없어. 우리 저거 해야 되잖아. 네, 일단 이거 위로 올라가면 한 번에 없어지지 않고 서서히 사라지고 있어요, 이게. 어, 안 돼! 네, 이런 일이 생겨요. 지금 else에다가 지금 on 빼라고 그랬잖아. on 빼면 또 서서히 사라지거든요. 네, 그래서 그래요. 뭐 이건 뭐 일단 둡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라고 보시고 우리는 check up하고 지나가겠습니다. 네, 잠깐 살펴보세요. 살펴보세요. 근데 나타났다 사라졌다니까 꼴보기 싫네. 꼴보기 싫다고? 기분이 안 좋니? 아니, 안 좋진 않은데. 밥을 먹고 쉬고 싶은데 못 쉰다고? 그래서 꼴보기 싫다 그런 거야? 혼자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등장하고 else문을 저는 주석 달았어요. 사라졌다 나타났다 하니까 더 이상해요. 나타났으면 끝이야. 한번 나타났으면 끝! 다시 돌아가지 않아. 아빠쌤 화장품 사이트 만드시네. 화장품 사이트. 그거 꼴보기 싫잖아, 그지? <laughs> 얘는 막 사실 얘 나타나고 있고 했는데. <laughs> 네. 아, 그거 해보고 싶네. 아, 진짜. 여러분들 그런 게 필요한 거 아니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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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박스가 있고, 스크롤 내려갈 때, 얘 나오고, 좀 더 올라가면, 그 다음 나오고, 좀 올라가면 얘가 나오고. 그거는 저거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저기, 포스터 나오게 했잖아. 신카이 마코토? 그걸 글자라고 생각해봐. 글자 박스라고. 똑같아요. 그거 for문 돌면서 계속 체크했잖아. 얘가 지금 기준 위치에 올라왔는지 안 올라왔는지, 따르륵, 따르륵, 스크롤 할 때마다 찾아오면 걔 개수만큼 체크해 보잖아요. 그 걔네들 개수만큼. 뭐 다섯 개만 따라라락 이렇게 확인하는 거예요. 또 따라락 스크롤하면 찾아오죠. 스크롤 할 때마다 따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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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다가 걸렸어 그럼 집어넣어. 따라락 따라락 체크하다가 그다음 걸렸어 그럼 집어넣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엄청난 노가다를 떼어주는 거지. 그걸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얘가 해준 거니까 걱정하지 마셔야 돼요. 네. 오케이. 네, 이건 따로 그렇게 해보진 않겠습니다. 하나만 집어넣는 것만 했고요. 자, 우리는 이제 정리합니다. 여기 map join 썼다는 거, map join 기억해 주세요. Canal P 줄 한번 맞추고 최종적으로 push하고 여러분들 잠시 살펴보시고 우리 그 다음 들어갈 거 요거 shadowing.
미루기 보기 파트를 구현할 수 있을까? 근데 이제 우리 map도 했잖아. 이제 map도 해서 금방 만들 수 있어, 이거. 진짜 금방 만들 수 있어요. 다음 거 준비하기 전에 마무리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살펴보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글자 등장 2 마무리.